안녕하십니까, 작두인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배민 시작한 지 한 달 반 정도, 5월 19일 날부터인가 시작을 했으니까는 한 달 한 40일 된 거죠. 한 달 보름도 안 되고 대충 잡아서 한 달 보름, 18일부터 했나? 한 달 보름 정도 한 상황에서 한 달 수입을 공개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한 달 반이면은 어떻게 보면 초보 측에 속한데, 이게 초보라고 할 수가 없는 게 좀 애매한 게, 이 배민이 뭐 특별히 한 뭐 5일 정도 하니까는 특별히 뭐 어려운 게 없는 상황이 나와요. 근데 이제 라이더스로서 배달 대행 라이더스로서는 뭐 겨울도 안 나보고 그랬으니까는 초보 측에 속할 수 있는데, 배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초보라고 하기에는 약간 애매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얘기하지만 50대 하자 인생, 인생 하자, 하자 걸린 인생, 답 안 나오는 인생의 대표 주자로서 남보다 좀 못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일단 나이도 있고 뭐 이제 인생도 하자 인생이고 그래서. 근데 이 배민 지금 현재 시스템은 뭐냐면은, 제가 이제 대전에 살잖아요. 대전에 살기 때문에 대전에 이제 해서 얘기를 하는데, 현재 대전은 일반 배차는 거의 없고 AI 배차 거의 위주로 돌아가거든요. 일단 참고로 배달 대행에서 잘 모르시는 일반 분들도 이거를 보실 것 같아서 AI 배차와 일반 배차를 설명해 드리자면은, 일반 배차는 우리 이제 어플에 콜창, 핸드폰 콜창에가 일반 배차는 주문 내역 같은 게 이게 딱 떠 있어 가지고 그게 골라가는 게 그 일반 대행에서는 막 빨리 잡아서 가져가는 게 일반 배차고요. AI 배차는 저기 배민 측에서 이제 자동으로 AI가 쉽게 말해서 꽂아준다, 이제 직접 넣어준다고 쏴준다고 그러죠. 꽂아주는 그런 시스템이 AI 배차예요. 근데 현재 대전은 대부분이 다 AI 배차예요. 지금 단건 배달로 이제 바꾸면서. 근데 이제 배민 같은 경우는 하나를 잡고 있는 상황에서 다음 거를 꽂아주기 때문에 이제 좀 나아요. 쿠팡은 그냥 끝나야 다음 거 뜨는데, 그래서 상당히 그 시스템적인 문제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일반 배차와 AI 배차 그런 식으로 진행되고, 대전 같은 경우는 일반 배차는 거의 없어요.
무조건 AI 배차라고 보시면 돼요. 한 뭐 90%, 95% 이상은. 이제 피크타임 때 AI 일반 배차가 떠 있기는 떠 있는데 피크 때 굳이 또 그거를 잡아야 할 이유도 없어요. 힘들게 뭐 또 그거 잡고 다음 거 수행하고. 그러니까 일반 배차를 잡는 경우는 내가 쉽게 말하고 이제 집에 복귀할 때라든가 그럴 때 맨날 반대로만 띄워주니까는 혹시 집 방향이 있으면은 잡을까 그럴 때 이제 일반 배차를 잡는데 거의 그런 일도 없어요. 보면은 현재 상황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대전은 현재 거의 AI 배차라고 보시면 되고, 뭐 95% 거의 95% 이상 이 배민 뭐 커넥트든 라이더스든 AI 배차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지역은 정확하게 모르는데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시스템 자체가 바뀐 뒤로. 그리고 이제 뭐 비마트 있는 쪽은 조금 비마트는 제가 안 해봤기 때문에 비마트 쪽은 좀 몰라요. 그래서 일반 배차, AI 배차 하시는 분들의 이제 한 달 쉽게 말해갖고 수입 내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5월 18일인가 9일부터 시작해갖고 이제 지금 현재 6월이 넘어갔는데 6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한 달 것 수입 내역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과연 이 50대 하자 인생도 밥은 먹고 살 수 있나? 이제 그런 걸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이 영상을 만들어 본 겁니다. 일단 이 화면이 제가 이제 배민라이더스 시작하고 난 뒤에 수입입니다. 5월 19일 날부터 시작했네요. 5월 19일부터. 5월 19일 날 시작을 했고요. 이게 이제 시간은 제가 원래 10시부터 아침 10시에 시작해서 밤 10시까지 하자. 그러면 이제 쉽게 말하면 12시간이잖아요. 근데 대신에 이제 2시부터 4시까지는 제가 이제 점심 식사 겸 쉬는 시간. 그래서 총 10시간을 하자는 마인드로 이제 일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금전적인 면에서는 이제 해보고 제가 이제 초안을 잡은 게 뭐냐면은 평일날은 12만원, 주말에는 금요일 포함 금토일은 15만원. 이게 목표액이 그거거든요. 이거 이제 처음에 몇 번 해보니까 어느 정도 아웃라인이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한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일주일 중에 7일 중에 이제 하루를 쉬니까 6일 중에 3일은 12만원, 3일은 15만원 목표 금액이죠. 10시간 근무 시간. 근데 이제 해보니까는 대부분이 그 목표가 이루어지는데 시간보다 빨리 이루어져요. 보통 좀 하는 날은 9시, 8시 좀 넘으면은 평일날 같은데도 12만 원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고, 그러다 보면 9시 넘다 보면은 13만 원, 14만 원 가는 경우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의 수입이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이게 지금 처음에 5월달 거잖아요. 5월달 건데 5월달 거는 이게 수입이 적은 게 뭐냐면은 이때는 쿠팡을 좀 많이 했다는 거죠. 쿠팡을. 실수한 거죠. 모르고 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쿠팡은 지금 6월 달부터는 거의 쿠팡을 하기는 했어요. 이제 쿠팡 수입도 공개를 할 거거든요. 근데 5월 달에는 쿠팡을 해서 지금 수입이 이 정도 나온 겁니다. 이때는 이제 기간이 좀 짧은 거고요. 이제 6월 달 한 달 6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지금 얼마나 벌었나를 따져볼 건데, 지금 현재 계속 6일, 6월 6일 일하고 6일 일하고 6일 일하고 일한 게 한 80만 원대 선이잖아요. 지금 6일에 80만 원, 84만 원, 86만 원, 81만 원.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게 평균치예요. 그냥 평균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좀 157만 원이 찍혔잖아요. 6일에. 이거는 뭐냐면은 대전에 이제 프로모션이 걸렸거든요. 그래가지고 6월 25일부터 30일까지인가 지금 건당 2,000원, 그리고 대전 중구랑 서구 같은 경우는 2km 넘어가면 추가로 또 3,000원 더 주는 거. 그 상황에서 제가 그 돈 욕심에 시간도 좀 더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이것도 내가 봤을 때는 평소 프로모션 없을 때 평소로 따지면은 이거 여기도 한 80, 한 4만원 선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 얼마를 계산을 해야 되나? 84만원이면 57만원, 57만원, 67만원, 70만원, 70만원에서 지금 요거에도 프로모션이 걸린 거니까는 한 6만원 빼면은 80만원 정도는 총 수입에서 80만원 정도는 총 수입에서 빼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제 평균 수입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일단 합니다. 그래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계산하기에 앞서서 지금 지급 내역 아까 보셨지만 지급 내역 이게 최종 지급 내역이거든요. 이게 제가 89만 5천원을 총 찍은 게 이럴 때 86만원 들어온 주에 그 주에 일주일께 89만 5천원인데 3.3%를 떼고 쉽게 말하고 들어온 게 이제 제 통장으로 들어온 게 86만 2천 원이라는 거예요. 3.3%. 그러니까 하기는 더 했다는 거죠. 총 금액에서 3.3%를 이제 빼니까. 근데 지금 보이시는 이 화면은 평일 제가 이제 아니 한 주 평균적인 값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86만 원 찍었던 그에 주말에는 15만 원 이상씩 찍었고 평일날도 좀 운 좋으면은 이 16만 원도 찍히고 이런 상황입니다. 이게 11만 5천 원 찍힌 경우 같은 경우는 좀 빨리 돌았다든가 최소 단가가 아무튼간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얘기 나온 김에 이제 그 대전에 프로모션 걸렸었다고 했잖아요. 그거를 보자면은 이제 걸리기는 이날부터 2,000원이 걸린 거 아니고 이날은 서구 중구 저거 걸려가지고 이날 좀 짜증이 났어요. 처음에 배달이 없어가지고 프로모션 걸려가지고 배달이 좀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서구에 일부러 한번 갔거든요. 갔는데 짧은 것만 주는 거예요. 이제 원래 같으면은 맨날 2km 이상만 주던 애들이 라이더들이 많이 이제 나왔나 어쩌나 몰라도 짧은 것만 주더라고요. 그래서 짜증나고 그래가지고 오후 때 좀 늦게까지 해가지고 이거는 찍은 거예요. 그리고 이날이 이제 쉽게 말해갖고 저기 이제 건당 2,000원씩 이날부터 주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날에도 나는 이제 착각을 한 게 뭐냐면은 서구 중구 그거 3,000원 없는 것 줄 알았더만은 이게 중복이 돼요. 일반 2,000원에다가 2km 넘어가면은 추가 3,000원. 그래서 합의 5,000원을 보너스식으로 주는 거예요. 근데 이날은 그냥 모르고 대덕구에서만 그냥 짧게 짧게 타면은 2,000원씩 먹으니까는 괜찮지 않을까 그 마인드로 40건을 했는데 25만 7,000원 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날이 일요일인데 이날도 몰랐어요. 그거를 모르고 이날은 운 좋게 서구 쪽에서 놀다 보니까는 한 그게 5,000원 주는 게 한 5, 6개는 걸린 거예요. 이게 많이는 안 걸려요. 평소 같으면 많이 걸리는데 이제 라이더나 커넥터들이 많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날은 좀 무리했어요. 12시까지인가 해서 찍은 게 점심도 안 먹고 저거 했으니까는 한 11시부터 했으니까는 이거는 한 3시간 정도 한 결과예요. 32만 1,000원.
많이 많이 번 거죠. 하루에 32만 1,000원 벌었으니까. 그리고 이날 이제 그걸 알았어요. 5,000원 중복이 된다는 거 중간에 그랬고, 그래서 좀 하고 이날은 생각보다 못 벌었죠. 이날은 빨리 포기하고 8시 몇 분에 그냥 와버렸어요. 힘들고 지치고 그래가지고 콜도 생각보다 없더라고요. 그런 상황입니다. 일단은 이제 6월 한 달 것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6월 1일 거는 이거 따로 있으니까는 여기 보이시죠? 6월 1일 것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13만 7천원인데 뒤에 400원은 그냥 빼고 13만 7천원, 계산하기 짜증나고 저거 하니까는 13만 7천원, 1,000원 단위로 끊겠습니다. 사람이 원래 이게 계산이 정확해야 되는데 이런 데서 사람 스타일이 나오는 거죠. 이런 데서 꼼꼼한 게 좋습니다. 저같이 그냥 대충 넘어가면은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6월 1일 날 13만 7천원, 7천원, 13만 7천원 플러스 그 다음에 6월 이제 첫째 주 2일부터 6일까지 거 84만원, 84만원 플러스 그 다음에 두 번째 주 86만 2천원, 86만 2천원 플러스 셋째 주 81만 5천원, 81만 5천원 플러스 다음 이제 프로모션에 있었던 이 157만 8천원, 이거는 지금 3.3% 원천징수가 안 된 거거든요. 그래서 157만 8천원, 157만원 대충 3.3% 빼면은 5만 2천원 정도 저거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계산하기 쉽게 52,152만 6천원, 원천징수 빼면 152만 한 그 정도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52만 6천원 플러스 152만 6천원 플러스 벌써 400이 넘어갔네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 6월 30일 거 20만 8천원, 20만 8천원 플러스 438만 8천원 지금 현재. 여기에다가 이제 쿠팡 거를 플러스를 해야 돼요. 쿠팡 거는 따로 이거 저거 하는 것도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대충 제가 보면서 계산하겠습니다. 쿠팡 거 6월달 거, 6월달 거 쿠팡은 그러니까는 아침에 처음에 이제 아침에는 집에서 이제 콜을 대기시켜요. 한 10시부터 콜을 켜놓고 그러면은 거의 안 잡혀요. 11시 돼야 일을 거의 시작한다 보시면 돼요. 근데 쿠팡은 먼저 떠요. 쿠팡이. 그래서 이제 쿠팡이랑 배민을 켜놓고 하면 쿠팡이 거의 먼저 뜨기 때문에 아침에 시작을 쿠팡으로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쿠팡 거 6월 1일부터 7개 8만원, 일단 플러스 8만원, 8만원, 8만원 플러스 그 다음에 그 다음 주 거 12만 1,000원, 12만 1,000원 플러스 그 다음 주께 7만원, 7만원 플러스 그 다음에 7만 4천원, 7만 4천원 30일까지. 이게 이제 쿠팡 저겁니다. 는 473만 3천원, 473만 3천원. 이게 이제 쉽게 말하고 제가 6월 달에 벌어들인 총 수입입니다. 제 통장에 이제 꽂히는 돈이 473만원. 아, 많이 벌었네요. 배달 대행에서도 쉽게 말하고 고수들이 뭐 500 이상 번다고, 완전 고수들이 500 이상 한 달에 번다고 그러더라고요. 몸 버려가면서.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지금 얘기했지만은 아까 한 80만원 정도는 그 프로모션 때문에 80만원 정도는 됐다고 빼기 때문에 마이너스 80만원 일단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80만원. 이게 현재 제가 실질적인 수입이에요. 뭐 근데 이제 평균치를 한번 따져보기 위해서 마이너스 80만원을 해본 겁니다. 마이너스 80만원은 390만원, 393만 3천원. 이게 이제 평균 제가 벌 수 있는 수준 같아요. 그러니까 거의 그래도 400 거의 버네요. 근데 여기서 이제 또 뭐냐면은 이게 400 정도 지금 원래 하면은 400 가차이 번다는 소리가 나오네요. 저 같은 50대 하자 인생도.
이게 많다고 많고 뭐 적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제 입장에서는 엄청 많은 상황이에요. 393만 3천원 여기에서 빼야 될 게 있죠. 오토바이 엔진오일 값 4만원 마이너스 4만원은 여기에서 이제 오토바이 기름값, 오토바이 기름이 하루 평균 따져보면 6,000원 정도 들어가더라고요. 하루에 6,000원. 하루에 꼬박꼬박 두 번씩 넣습니다. 6,000원. 하루에 6,000원인데 이번 주는 제가 30일 중에서 뭐 4일 쉴 때 있고 5일 쉴 때 있을 것 같은데 이번 달은 제가 보니까는 4일 쉬었어요. 4일 쉬었으니까 26일. 12만원에다가 66에 36, 15만 6천원, 16만원. 이제 마이너스 16만원을 하면은 기름값 빠집니다. 마이너스 16만원은 373만 3천원. 373만 3천원. 제가 이제 이게 기름값이고 저거 다 빼고 이제 순수하게 평균적으로 벌 수 있는 수준이죠. 지금 이번 달은 여기다가 지금 플러스 80만원을 해야 되니까는 80만원 하면은 450 이번 달은 벌었는데 450을 이번 달은 벌었지만은 평균 또 다음 달부터 평균치로 계속 따지자면은 370만원 정도, 이 정도는 벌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평균치가 나오네요. 근데 제 목표는 원래 한 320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돈을 버는 것보다는 또 쓰는 게 중요하잖아요. 저같이 이제 도박쟁이는 이거 뭐 거의 뭐 토사장 아가리로 집어넣어 줘야 된다고 봐야죠. 들어간다고 봐야죠. 그리고 6월 달에는 지금 처음에 좀 해볼까 싶어갖고 안 했는데 도박도 별로 안 했습니다. 지금 여기 유튜브 찍은 게 진짜 도박 거짓말 안 하고 한 게 다예요. 꾹 참았습니다. 참으니까 또 참아져요. 뭐든지 이 중독이라는 게 안 하면은 또 끊어지는 게 중독이에요. 의외로 중독을 쉽게 끊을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일단 도박을 끊고 싶은 마음 자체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또 자꾸 우리 구독자분인지 구독 안 하고 그냥 보시는 분인지 저한테 태클을 거는 게 멋 빠지게 일해서 토사장 아가리로 집어넣는다고. 그래서 제가 멋 빠지게 일을 안 합니다. 토사장 아가리 들어가는 건 맞는데 멋 빠지게 일은 안 하니까는 그런 소리 하지 말아주세요. 그냥 쉬엄쉬엄 합니다. 쉬엄쉬엄. 쉬엄쉬엄 해서 토사장 아가리로 집어넣을 거니까 이제 7월 달부터는 좀 더 이제 토사장 아가리로 많이 집어넣어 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영상은 이 정도 하시고 하는 걸로 하고, 수입 6월달 수입은 450만원 선, 제 이제 앞으로 평균 수입은 370만원 선. 그러나 저는 이제 한 350 정도면은 아주 대만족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든 안 좋았든 수료 누를 분은 눌러주시고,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면은 좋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